요 문 시공할 때 쓰는 건데 <clears throat> 평상시에는 찔리니까 요 뾰족하거든요. 요 풀어주시면 돼요. 풀어주시면 되고, 이게 3D 프린터로 만들었다 그러고요. 근데 시공할 때는 요걸 쪼아가지고, 요 나사입니다. 나사 쪼아가지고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이거 뒤에 뭐 MD 되고 합판 되고 하면 요 부분이 되잖아요. 요 부분이. 이 끝부분이 되거든. 그러니까 붙여놓고 뒤집어서 하면 이 부분이 들고 일어나요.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붕 떠 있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그래서 요놈 보면 이어서 한가운데, 가운데 해야 돼요. 콕 찍어, 콕. 콕 찍어. 이러고 끝납니다. 붕 떠 있으니까 여기 필름 시공했어도 다칠 일 없고, 문 뒤집을 때 뭐 들 필요 없어요. 바닥에 질질 끌어도 돼요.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 이렇게. 다시 이렇게. 지금 여기가 밑이거든요. 여기가 밑이에요. 여기 밑이고, 문 뒤집어 놨습니다. 여기 밑에를 살 거라서. 자, 뽑을 때는 그냥 뒤집어서, 어차피 시공할 때 뒤집어야 되니까. 이 상태에서 그냥 뽑아주면 돼요. 뽑고 평상시에는 이제 풀러서 안 다치게 하면 되고, 가격은 이거 두 개 한 세트에 10,000원 주고 샀어요. 저는 5쪽 가지고 있고.